오늘은 2023년에 배터리 산업 전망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 이제 배터리 관련해서 작년 연말부터 굉장히 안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특히나 이제 유럽이 배터리 자급화에 들어갔다.
네. 네, 그렇죠.
네. 그 뉴스 때문에 한국산 배터리 업체들이 힘들다. 그리고 세계 1위도 중국한테 뺏겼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한국산 배터리 끝났다라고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고점 대비 배터리 관련된 업군들이 많이 주식이 내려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리막이 아닙니다. 이제 폭등의 전조에 와 있다. 올해 대한민국이 이끌어낼 가장 큰 국제 시장 안에서 최고의 수혜를 볼 기업이 배터리 산업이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조금 스포일러를 하면 배터리 3사도 돈을 많이 벌겠지만 특히 배터리 소재와 안에 양극재를 공급하는 우리나라의 소규모 업체들이나 원자재 업체들이 올해 폭등세를
네. 광물자원 그 이제 업체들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광물 자원이 아니라 그 양극재 업체들, 양극재나 안에 그다음에 뭐 분리막이나 이런 소재들, 배터리 소재 업체들이 아주 강력한 상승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전제하에서 여러분한테 지금 변하고 있는 전 세계 배터리 시장에 관련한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양극재. 예.
일단 전제는 우리나라 배터리 산업에 아니죠. 전 세계 전기차 산업 하에서 우리나라와 외국하고의 차이점에 대한 부분을 먼저 지적하고 넘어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전기차를 생산하는 대부분의 업체들이 전기차와 배터리를 동시에 생산하는 업체는 극히 드뭅니다. 중국의 뭐 비야디 같은 회사를 빼고 나서는 전부 다 전기차 생산하는 건 기존의 내연기관차를 생산하는 차들이 생산을 하고, 그리고 배터리 생산은 별도의 업체의 협업을 통해 가지고 생산 구조를 이뤄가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예.
문제는 전기 자동차 원가의 40%를 배터리가 차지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전기차 생산 업체보다는 배터리 생산 업체가 항상 돈을 더 번다라고 하는 볼멘 상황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동차를 주력했던 많은 업체들이 전기차 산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전제는 있으나 배터리 사업을 뒤늦게 같이 사업권 안에 편성시키기 위해서 배터리 독립선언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즉 테슬라도 이거를 시도를 하고 있고요. 폭스바겐도 이걸 시도를 하고 있어요. 뭐 현대는 아예 생각이 없습니다. 현대는 이제 생각이 다른 거죠. 배터리를 직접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전문은 전문이 해야 된다는 거고, 그 이외에 도요타 같은 경우에도 자기들이 배터리까지 파나소닉이랑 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배터리 독립에 대한 요구들이 높아졌습니다. 근데 그동안 배터리는 크게 이제 두 가지 산업으로 나눠져 있었어요. 하나는 리튬 인산계 배터리.
그렇죠.
그러니까 저가이고 중국이 주로 쓰는 배터리가 있고, 자, 우리나라가 생산하던 주요 배터리는 니켈 코발트 양극 내지는 삼극형 배터리입니다.
저가죠, 저가. 예. 예. 그래서 삼원계라고 얘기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이 삼원계 배터리를 갖고 중국 시장을 노리고 중국에 들어갔었어요. 근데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한테 배터리를 말하자면 차별을 한 거죠. 보조금을 안 주면서. 그래서 삼원계 배터리를 하던 중국을 버리고 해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타겟으로 들어간 게 유럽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도 전기차를 만들기는 합니다만 배터리 업체들이 현재 만들고 있는 삼원계 배터리를 우리나라 내수에만 집중했다면 벌써 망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틈을 타고 유럽 시장에 진출을 했고, 그래서 폴란드나 헝가리나 뭐 이쪽에다가 지속적으로 공장을 세우고 현지에서 투자를 해가지고 현재 유럽에서 생산되는 자동차 배터리의 40에서 50% 정도를 한국이 납품할 수 있는 수준으로 유럽 쪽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습니다.
예.
뭐 가장 대표적으로 유럽에서 성공한 국가는 SDI가 제일 먼저 성공을 했고요. 제일 큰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슬라가 주요 고객사로 돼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중국 쪽으로 납품하는 쪽에다가 더 많은 공을 좀 들여왔던 거죠. 근데 테슬라부터 시작해갖고 폭스바겐이나 이런 애들이 직접 이제 자기네들이 이 배터리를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이 안 좋다라고 하는 전망이 어둡다.
배터리.
쟤들이 독립해서 만들어버리면 전부 기존에 있던 시장료들을 뺏길 거다. 그리고 중국이 이미 생산량을 다시 우리나라를 앞질렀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주가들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1월 달 정도에서 유럽의 그 이제 신설재 배터리 업체가 이제 파산됐어요.
네네.
예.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왜 이 업체가 파산했냐라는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일단 2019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배터리 자체를 선언한 데가 테슬라가 있었고, 그 다음에 폭스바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국이 앞으로 유럽 배터리 표준을 자기들이 세우겠다 그래갖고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고 브리티시 볼트라고 하는 회사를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유럽 안에 가장 큰 그 배터리 회사가 스웨덴에 있는 노스볼트라고 하는 회사예요.
네.
그래서 노스볼트가 벤츠를 비롯해가지고 폭스바겐을 비롯해서 이런 쪽에다가 전부 다 우리가 배터리를 생산해서 제공을 해줄게 라고 큰소리를 치면서 독일, 스웨덴 등지 등등 뭐 헝가리 이런 쪽에다가 전부 다 자기네들이 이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 그래서 2030년도쯤 되면 유럽 안에 배터리 회사들이 유럽에서 생산하는 자동차들에 대한 배터리 공급을 다 한다라고 큰소리를 빵빵 치면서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망했다는 거죠. 왜 망했느냐? 1차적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즉 전쟁 때문에 제대로 된 에너지 공급이 안 되고 원자재나 인건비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배터리 공장을 세우는 게 원활치가 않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배터리 산업을 너무 쉽게 본 거야.
그렇죠.
이 안에도 진짜 많은 기술과 공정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이걸 갖다가 너무 우습게 보고 한국이나 중국이 하고 있으니까 이걸 우습게 지네들이 한다고 하면서 사실상 시제품을 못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영국의 브리티시 볼트가 빚만 8조 원 가까이를 지고 파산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브리티시 볼트가 2030년도까지 세우기로 한 영국 내 모든 공장들이 사실상 무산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노스볼트 같은 경우에도 자기네들이 독일에다 공장을 세우려고 했는데 문제는 미국이 작년도에 IRA 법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즉, 자국 미국 안에서 수출을 하려 그러면 미국산 부품이 50% 들어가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따라서 미국의 자동차, 그러니까 유럽 자동차들이 유럽 안에만 팔라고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유럽에서 만든 차가 미국에 팔리려 그러면 최소한 그 부품을 절반 이상을 미국산을 써야 되는데 이게 부품 수가 아니라 금액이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부품 수가 50%가 아니야. 이 제조에 소요되는 비용이 50%야. 제일 비싼 게 배터리다 보니까 배터리를 유럽에서 만들어 갖고는 죽었다 깨나도 미국 수출용 자동차를 못 만드는 거야. 그래서 독일에 있는 공장을 포기를 하고 미국으로 들어가겠다고 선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 유럽 안에서 배터리 공장을 2030년도까지 100기가와트 이상을 채우겠다. 100만 대분 이상의 자동차에 공급할 수 있는 배터리를 생산하겠다는 계획이 전면적으로 백지화가 돼버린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기차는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해 50% 이상 생산해야 되고 2030년도까지는 내연기관차를 끝내야 되는데 배터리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진 거예요, 유럽 회사들이. 그래서 그 회사들이 부랴부랴 찾아가갖고 이 배터리를 생산, 판매를 해주세요 하고 요구할 수 있는 국제회사가 한국 배터리 3사밖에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배터리 3사의 현재 수구 잔고가, 수주 잔고가 1,000조 원을 넘었어요. 주문만 1,000조 원어치를 선주문을 받은 거예요. 1,000억이 아니에요. 1,000조 원어치입니다. 이게 2025, 6년도까지 소화할 물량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그때까지 만들 자신이 없으니까 일단 한국 배터리를 선언을 해놓고 그 다음에 공장을 만들고 뭐 이런 거는 다시 준비를 하겠다는 쪽으로 돌아가 버린 거죠.
음.
근데 문제는 왜 한국 업체에만 다 이걸 했냐는 거지. 중국도 있는데. 자, 이 부분 하에서 한국 배터리 업체가 가진 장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단 배터리 생산, 전기차를 생산하는 업체들이 전기차를 생산해서 돈이 얼마나 남는지 손익분기에 대한 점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테슬라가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만들잖아요. 60만 대에서 뭐 70만 대 이상 남는데, 그럼 테슬라는 전기차를 팔아갖고 돈을 벌까요?
예, 그렇죠. 전기차, 그 테슬라는 그 저기 뭐야, 소프트웨어 쪽이죠. 예, 구독,
테슬라 자동차가 지난 2년 전부터 흑자를 내기 시작했거든요. 흑자 규모도 많지도 않아요. 근데 그 흑자를 내고 있는 게 자동차가 많이 팔려서 흑자를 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생산을 많이 해서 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테슬라의 수익을, 그러니까 회사 수익의 가장 큰 퍼센테이지를 유지하고 있는 부분이 탄소 배출권 판매입니다.
음, 탄소 배출권.
지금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들은 탄소 배출권을 얻을 수가 있어요. 내연기관차가 아닌 전기차 회사를 만드는 거는.
예,
그래서 중국 안에서 지금 전기차 생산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이유는 전기차 자체를 만드는 게 수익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전기차를 생산한 만큼 탄소 배출권이 생산이 되고 그 탄소 배출권이 있어야 유럽으로 수출되는 중국산 제품들이 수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중국에 있다가 내연기관 차 사업을 접고 들어온 이유가 뭐냐면 중국 안에서도 전기차를 일정 부분 수준을 못 만들면 탄소 배출권에 대한 그 내연기관차 판매에 따른 위약금을 물어야 돼요.
예.
그래서 탄소세를 물어야 돼요.
탄소세. 예,
그래서 그 탄소세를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 작년 한 해에만 중국에 800억 달러를 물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럽에는 1200억 달러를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지금 테슬라가 중국에 판매해갖고 얻은 자동차 수익보다 중국에 생산한 자동차로 인해서 얻어낸 탄소 배출권을 팔아갖고 얻은 수익이 40억 달러예요. 5천억 원이. 아니, 4억 달러가 넘습니다. 5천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기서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자동차를 만들어 팔아갖고 중국에다가 자동차 값 말고 탄소 배출권을 팔아서 그 수익을 올린 거고, 그거에 지금 테슬라의 실질적인 수익이라는 거죠. 즉 자동차 회사는 아무리 전기차를 많이 만들어봐야 수익을 낼 수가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근데 배터리를 직접 만들려고 했는데 만들어 보니까 배터리 원가나 기술 들어가는 비용이나 기술 개발 비용이나 거기 들어가는 여러 가지 원재료, 특히나 기술 특허료하고 이 희토류 광물을 확보하는 부분 안에서 수지가 안 맞는 거야. 막 리튬이 10배씩 20배씩 뛰어버리고 니켈 값이 막 2배로 뛰고 이런 게 막 반복이 되다 보니까 배터리 전문 업체가 아닌 유럽 업체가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 가격 경쟁력이 사실상 상실돼 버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단기적으로 한국의 1,000조 원어치 배터리를 사기로 했어요. 이거는 못 물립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들이 쓰이게 되면 일단 앞으로 2025, 6년도, 7년도까지 출시되는 모든 유럽 차량에는 사실상 한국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중국 걸 갖다 쓰려고 하면 중국의 기술 특허를 받아고 배터리를 갖고 왔기 때문에 중국에 파는 거 말고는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팔 수가 없어요. 하지만 한국 업체들은 유럽에 현지 준치를 했잖아.
그렇죠.
한국 배터리를 사도 유럽 거가 되기 때문에 판매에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 배터리가 유럽의 표준이 될 수밖에 없고, 이걸 유럽 배터리가 실제 출시될 수 있는 기간을 2025년도가 넘어가 버리게 되면 돌아가고 있는 기존 차량의 대부분이 한국 배터리이기 때문에 그 나중에 만들어지는 회사들도 한국 배터리를 표준으로 해갖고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앞으로 2030년도까지 유럽 배터리 산업의 80%를 대한민국 3사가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유럽 안에서 만들어지는 10% 20%대의 유럽산 배터리들도 한국 표준의 니켈 코발트형 3원계 배터리가 들어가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한국 부품밖에 못 쓴다는 거예요. 왜? 중국은 인산철, 리튬 인산철계 배터리 이외에 지금 뭐 전고체 배터리도 있고 합니다만 3원계 배터리 이런 쪽에서는 기술력이나 특허로나 그 다음에 효율로서 한국 배터리를 못 따라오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상 올해가 한국 배터리의 세계 정복의 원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가장 또 거기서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또 뭐냐면은 그 저가 이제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는 중국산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는 이제 추출을 해야 되잖아요. 다 쓰고 나면은. 근데 이제 추출을 해도 이제 그 쓸 데가 없으니까는 인산철에 대해서 조금 이제 회수가 안 되고, 반면에 삼원계는 이제 워낙에 고가의 어떤 이제 원재료이기 때문에 추출이 가능하잖아요.
그렇죠. 회수가 안 되는 거죠. 처음에 사기는 비싸기는 하죠. 만들기가 비싸긴 하지만 언제나 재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한 10년, 20년 정도 지나면 회수되는 배터리 산업 자체가 하나의 새로운 산업 사이클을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기술과 그 기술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대한민국 배터리 기술 안에는 있다는 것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이제 이 배터리 3사들이 전부 다 이제 가격이 오르겠습니다만, 배터리 3사의 가격 상승보다는 이 한국형 3원계 배터리의 주요 그 부품들을 제공하는 게 뭐 충전액을 하든, 그다음 뭐 중간 막을 분리막을 하든, 아니면 양극재를 하든, 이런 업체들의 수요가 훨씬 더 높아진다는 거예요. 왜? 유럽에서도 지금 당장 그 기술을 받아갖고 적용할 수 있는 게 한국 부품 업체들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노스보트 같은 경우에도 한국 제품들을 수입해갖고 조립하는 선으로 생산량을 확보하려고 들 것이고, 뭐 우리나라 기본 업체들은 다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이러한 부분 안에서 배터리 업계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올해부터 꼭 필요하다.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이제는 잡아보지 못할 만큼 폭발적으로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 오늘 나왔던 것 중에서 이제 포스코 케미칼이 양극재 공급 소식이 나왔어요. 삼성 SDI를 통해 가지고 무려 40조 원입니다. 40조 원 공급 소식이 나왔거든요.
어마어마하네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오늘 포스코 엠텍이 내가 못 잡은 엠텍이 8% 이상 또 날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 급등했죠.
아마 이러한 추세는 지속적으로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 부분 안에서 여러분들의 관심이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좀 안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그 생방으로 이렇게 방송을 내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그 나머지 이 교양 방송들에 대한 저기 그 편성을 전부 다 줄였습니다. 그래서 요게 생방으로 나가는 것들 중에 이제 거세 경제에 대해서는 여러분은 이제 멤버십으로서 생방으로 듣고 계신데, 저희가 한 이틀, 3일 정도의 시간차를 두고 오픈 방송으로 좀 공개를 할까 해요. 왜냐하면 저희 방송이 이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려고, 멤버십 방송이 유지가 되려고 하면 회원수 유지나 그 다음에 60등급으로 방송을 들어주시는 분이 많이 늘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그 시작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 저희가 좀 실력이 부족해서 <laughs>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드리고 있는 서비스에 비해서 회원 충원이 안 되고 계속 감소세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부 미끼 상품처럼 <laughs> 죄송합니다만 저희 방송들을 조금 시차를 두고 일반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한 2, 3일 후에 방송을 좀 당분간 풀어서 홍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우리는 그 유료로 돈 내고 듣고 있는데 이거를 왜 그런 식으로 하느냐라는 오해는 좀 안 가져주셨으면 양해를 좀 부탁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더 많은 분들이 채팅방에 오시고 우리 방송을 이용해 주실수록 저희들의 경쟁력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 방송을 앞으로 이제 추가 편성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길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방송 먼저 들으시고 다른 분들을 모시기 위한 나눠 듣기에도 어느 정도 양해를 좀 부탁드렸으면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멤버십이 좀 늘어나게 되면 저희가 그 멤버십 방송 숫자라든지 뭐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좀 더 늘릴 수 있도록 또 거기에 상응하는 프로그램 증설도 여러분한테 약속을 드릴 테니까 지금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 방송들이 나중에 오픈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여러분의 동의를 방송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항구적인 조치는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그렇게 나갈 수 있다는 점을 양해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